매장 직접 둘러보시니까 어떠세요?
실제로 판매 현장에 와보니까 새롭고 좋던데요.
<laughs> 매운 거 잘 못 드시나 봐요.
제가요? 아니, 저 잘 먹는데.
오! 아우! 진짜 안 매워요?
전혀요.
<laughs> 와! 대단하시다. 시원하다. <laughs> 안 남기고 다 먹어버려야지.
부사장님. 어디 다녀오십니까?
공장 좀 돌아보고 오는 길입니다. 왜요?
좀 찜찜한 게 있어서.
뭐죠?
그 장 대표라는 사람 믿어도 되는 사람입니까? 부사장님이 그 장 대표한테 회사 자료 다 넘기라고 하셔서 넘기긴 했는데요. 너무 속속들이 다 보여주시는 건 아닌지. 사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회사 없지 않습니까? 나중에 저희 뒤통수라도 치면.
괜찮을 겁니다, 그 사람. 야, 누군 하루 24시간이 모자란데 누군 판판 놀고. 부럽습니다. 요즘 회사에 잘 오시지도 않는다면서요? 저희 일 너무 소홀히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칼진 놈이 너무 열심히 일하면 불행해지는데요. 전략가는 일에서 좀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큰 판단을 내려요. 제갈공명도 맨날 유유자적 놀았어요. 싸움은 장비랑 관우가 다 하고. 하실 말씀이 뭡니까?
저희 회사 자료 숨기는 거 없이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. 숨기고 싶은 것까지요. 투명하게 하려고는 합니다만 솔직히 털어서 먼지 안 나는 회사 없지 않습니까? 우리가 같이 일을 해나가려면 서로 신뢰를 가져야만 하는 일이라.
안 받고 볼 생각도 없고 봤어도 안 본 거고. 앞으로 나한테 그런 부탁하지 마세요. 나 구조조정하러 왔어요. 있는 자료 다 보내줘도 난 내일만 합니다. 치사한 짓 안 해요. 나 타고난 싸움꾼이에요. 알면 칼 들어야 돼요. 이것저것 알게 되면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고 그래서 알 생각 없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저 부사장님한테 10원 한 푼도 안 받았어요. 그래서 반드시 성공시켜야 합니다. 회사를 살려야 나도 돈을 버니까요. 아, 저리 비켜요.
믿을 만한 사람인 건 확실합니다. 걱정 마시고 일할 수 있게 백데이터 전부 지원해 주세요.
뭘 보고 그렇게 믿으시나요?
재무이사님, 장 대표 일부러 나한테 돈 한 푼 안 받았어요. 돈에 배수진을 치고 왔어요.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? 우리보다 더 우리의 성공을 원한다는 얘기입니다. 무서운 사람이에요. 아, 천마 덕분에 잘 드셨어요. 아버지는 언제까지나 우뚝 서 계실 줄 알았는데
저도요. 딸 하나라고 저 참 예뻐하셨는데 아들에게 아버지는 더 큰 존재겠죠?
절대적이죠.
김수경 씨, 늦으면 같이 식사할래요? 우리 구내식당 가는데.
아, 아니요. 저는
아, 구내식당 가요? 같이 가요. 저녁 때도 됐으니.
부사장님이요? 구내식당에서요?
임원식당 없어졌어요. 저 자료 잠깐만 찾고요.
저도요.
저 같이 가요. 어차피 나도 남아서 일 좀 더 해야 되니까.
저 회장님 병환은 좀 어떠세요?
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.
빨리 좋아지셔야 될 텐데.
회장님 너무 자상하셨는데 야근할 때 오셔서 밥은 먹었냐고 물어보시고.
맞아. 따뜻하고 유쾌하셨어. 항상 웃으시고.
그래요?
그쵸, 선배. 정말 인간적인 분이셨죠.
가장 같은 분이셨지.
가장이요?
신입사원 때 까마득한 어떤 선배님한테 들었어요. IMF 때 회장님 어떻게 하셨는지.
IMF 때요?
회사가 부도 직전이었는데 집까지 팔고 회사에서 쪽잠 주무시면서도 직원들 월급은 한 번도 안 밀리셨대. 그때 굉장히 좋은 회사에서 회사 문 닫고 오라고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왔었는데 안 가시고 회사에 남으셨대. 회사 문 닫으면 직원들은 어떡하냐고.
그랬구나.
그 선배님은 회장님이 하신 말씀 중에 그 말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좋은 사장은 착한 사장이 아니라 직원들 월급 잘 주는 사장이다. 그래서 그렇게 책임감이 강하신 거라고.
부사장님 보면 그때 회장님처럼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하지만 부전자전이니까 잘 이겨내시겠죠?
언니는 부사장님 어떻게 생각해요?
네? 뭘요?
뭐 혹시 관심 있나 해서요. 부사장님 인기 최고잖아요.
좋은 분이죠.
그게 다예요?
그럼 그거 말고 뭐요?
언니는 왜 관심이 없을까? 부사장님 젠틀하고 핸섬하신데. 혹시 오빠 못 잊어서? 하긴 오빠가 언니한테 오죽 잘했나. 솔직히 오빠만큼 언니 좋아하는 남자도 없을 거예요. 그쵸?
꽃도 만발하고 나뭇잎도 짙어지고 이맘때만 되면 더 생각이 나네요.
그대는 내 모든 것을 길들여 아픈 사랑인 줄 알면서 내 맘이 가슴이 그대를 찾죠.
들어봐. 잘 들려? 참 좋은 사람, 참 보고 싶은 사람.
그대 생각하면 눈물이 바보 같은 사랑, 가슴 아픈 사랑, 그대 보고 싶어 내 눈물이 흩어지는 별처럼 그대 맘을 비추죠.
자기랑 하고 싶은 게 참 많았는데.
사랑합니다 그대.
자기랑 나랑 동우랑 그렇게 셋이서.
눈은 다 닮았고 코는 나 닮았고 입은 그것도 나 닮은 것 같은데.
발가락은 나 닮았다.
<laughs>
아이를 사이에 두고 셋이서 자보고도 싶었어. 다른 아빠들이 아이랑 놀아주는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부러웠어.
동호야! 뭐해? 이리 와. 와, 동호 잘 탄다. 봐봐. 어우, 잘 타네, 우리 동호. 야, 재밌어?
그러다 지치면 같이 도시락도 까먹고. 그런 시간 우리 동우에게 너무 주고 싶었어. 그런 행복을.
미안해. 정말. 동우 엄마가 미안해.